안녕하세요. 파산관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11월 9일 파산 선고를 받은 66년생 채무자입니다. 만 54세입니다. 파산은 폐지됐고요. 면책도 인용됐습니다. 채권자인은 없었고 주로 노원구에서 사셨네요. 2013년에 15년도에는 노원구에서 배우자 명의로 보증금 2천에 월 60만원, 2015년부터 현재까지는 전세 1억 8천인데 1억 4,600, 약 1억 5천 정도는 배우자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채무자 부부가 가진 재산은 배우자 명의로 3천이 유일한 재산입니다. 98년부터 2013년까지 건축자재 수송을 하는 운수회사를 운영했고요. 2014년부터 현재까지는 이게 사업 실패 후에는 뭐 특별한 직업은 없습니다. 98년 중고 화물차를 구입해 부친이 사업장에서 시멘트 운송일을 시작하였으나 부친이 사업이 적자가 지속되었고 어머니는 어음을 막기 위해 계를 하였으나 계주가 잠적한 충격으로 쓰러져 현재는 치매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2002년 결혼하였고 신혼집은 시멘트 거래 대신 받은 것이었으나 부친이 어음을 막기 위한 담보대출로 사용되었고 집을 월세를 주고 본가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2002년 아들이 태어났고 사채를 빌려 시멘트 하치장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신청인이 사업장 수입을 투입하여 부친이 사채와 어음을 막아보려고 했으나 부친은 계속 사채를 쓰며 어음으로 돌려 신청인이 배우자 처제의 돈까지 사용하게 돼서 결국은 뭐 이게 다 부도가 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12년에 이제 주식회사 시멘트에서 소송을 해와 신청인 명의 모든 재산이 경매 처분되었고 2013년 5월에 최종적으로 폐업을 했습니다. 부모님 아직 계시고요. 어머님 치매 투병 중이고 뭐 배우자, 자녀들은 다 아직 어립니다. 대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지금 총 채무는 3억 5천입니다. 채권자는 5명이고요. 아무래도 이 시멘트, 거래처인 시멘트가 가장 큰 채권자입니다. 지금 유일한 재산은 배우자 명의 보증금 1억 8천이지만 1억 5천은 은행 대출입니다. 실질적으로는 한 3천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명의 주거지 임차보증금 1억 8천만 원 형성 경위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조사했습니다. 이게 혹시 은닉재산일 수도 있으니까 1억 4,800만 원은 배우자의 하나은행 전세자금 대출 내역을 소명을 했습니다. 신청서에 첨부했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3,200이죠. 이거는 당시에 서울 시내 집행제한 범위 내의 임차보증금이기 때문에 환가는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었습니다. 2013년 사업 실패 후 현재까지 일용직을 유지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파산 절차는 폐지됐고 면책은 인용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